안녕하세요, 루시에입니다. 오늘은 길고 긴 지루했던 겨울을 지나고요, 새롭게 봄을 맞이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에게 영양제를 주려고 합니다. 오늘 아이들에게 나눠줄 영양제는요, 오스모코트예요. 지난번에 구독자님께서 선물로 하나씩 나눠줬던 제품인데요. 마침 오늘 아이들에게 오스모코트를 골고루 좀 나눠줘야 될 것 같습니다. 겨우 내내 이 아이들이 꽃을 피질 않아서요, 상당히 걱정을 했거든요. 물론 다른 분들은 베란다에서 이쁜 꽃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올겨울에 이쁜 꽃을 많이 감상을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게 햇볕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물론 겨울 햇볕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가장 큰 원인은 아무래도 베란다 온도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베란다 온도가 영상 십이 도 가장 높을 때 온도예요. 그리고 가장 낮은 온도는 영상 사 도 그리고 영상 칠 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라늄들이 꽃 필 수 있는 환경이 안 됐었던 것 같아요. 물론 선반을 새로 구입하면서요, 식물등도 같이 설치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한테는 햇볕보다는 베란다의 온도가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번 겨울에는요, 맑은 날보다는 흐린 날이 굉장히 많았답니다. 그러다 보니 햇볕도 많이 부족했고요. 해가 뜨질 않으니까 아무래도 베란다 온도가 더 낮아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아이들이 꽃 필 수 있는 환경이 더더욱 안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올 겨울은 그나마 좀 따뜻한 겨울이었는데요. 작년만 해도 몹시 추운 날이 한 몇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몇몇 아이들은 냉해가 살짝 오기도 했고요. 물론 급하게 대피도 시켰지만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올겨울에는 딱 한 번 아주 추운 날이 있었는데요. 혹시나 냉해를 입을까봐 일찍 대피를 시켰죠. 그래서 냉해는 하나도 안 입었고요. 무사히 겨울을 잘 났답니다. 오늘은 일단 러시아 제라늄들을 전부 다 영양제를 주려고 하는데요. 처음에 이 아이들이 꽃을 달고 왔을 때는 사실 이렇게 작은지를 몰랐거든요. 하지만 꽃을 따주고 나니까 너무나 작은 아이들이 애처롭게 보이네요. 그래도 그 힘든 겨울을 잘 이겨냈고요. 이제 봄에는 아주 이쁜 꽃을 피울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때 영양제를 듬뿍 줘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아이들이 저희 집에 잘 적응할지 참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하지만 이 아이들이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새순도 많이 올라왔고요. 저희 집 베란다에서 어느 정도 잘 적응을 한 것 같아요. 사실 너무 작은 모종이라요. 추운 겨울을 잘 이겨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했지만요. 다행히 새순을 돋고 아주 잘 이겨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영양제를 듬뿍 줘서요. 봄에는 이쁜 꽃을 많이 올릴 수 있도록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어떻게 보면 무관심하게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요. 자꾸 이리저리 옮기기보다는 진득하게 한 곳에 두고 지켜만 봤습니다. 너무 관심있게 이리저리 옮기고 또 이것저것 해보고 하면요, 아이들이 잘 적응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신경을 뚝 끄는 것처럼 그렇게 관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이 아이들은 이제는 제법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 몇몇 아이들은 가격이 조금 나간 아이들도 있었는데요. 사실 그 아이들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관리를 했습니다. 물론 이리저리 옮기고 살려보겠다고 애를 쓴 건 아니고요. 햇빛이 가장 잘 드는 앞줄에 두고요. 잘 관찰하면서 어떻게 자라나는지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요, 새순을 돋고 어떤 아이는 하나둘 꽃대도 올리고 있더라고요. 이제는 호박잎처럼 큰 잎들은 하나둘 따주고요. 또 시들은 잎도 하나둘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잎이 하나둘 더 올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오늘은 잎장 정리도 좀 해줬답니다. 오늘은 러시아 제라늄 하나둘 정리를 해주다 보니까요. 카사로사가 꽃대가 두 개가 올라왔는데요. 이 아이의 꽃대에서는 꽃대도 있지만 거기에 또 새로운 잎이 두 개씩 올라왔네요. 이런 모습은 가끔 보긴 했는데요. 꽃대 두 개가 올라왔는데 거기서 꽃대에 잎이 또 저렇게 올라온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프린세스 필리파라는 아이인데요. 사실 꽃이 참 이쁜 아이인데 꽃이 피기도 전에 하나둘 말라버리더라고요. 아마도 날씨가 차가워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 아이의 꽃은 장미꽃처럼 피는 아이인데요. 꽃대도 많이 올라왔지만 다 피기도 전에 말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봄에 아주 이쁜 꽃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요. 알비료를 듬뿍 주었습니다. 물론 안나잔에 또 이번에 꽃을 못 봤는데요. 봄에 꽃을 보기 위해서는 지금 알비료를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구독자님께 삽목을 해서 하나 보내기로 했는데요. 삽목한 아이가 뿌리를 아주 잘 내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만간 구독자님에게 보내드릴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은요, 이제 봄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꽃을 하나씩 또 올리기 시작을 했는데요. 사실 봄에는 무척 화려한 꽃들이 아주 많이 올라오거든요. 작년 겨울에도 사실은 꽃 보기가 많이 힘들었어요. 그리고 봄에는 아주 많은 꽃들이 피었답니다. 올해도 그런 패턴을 그대로 이어갈 것 같아요. 사실 겨울에 식물 등을 켜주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요. 하지만 추운 날씨에는 식물 등도 큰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이제는 조금씩 날씨가 따뜻해질 텐데요. 물론 따사로운 햇볕도 아주 많이 들어오고요. 이제는 이 아이들의 화려한 꽃잔치를 즐길 수가 있을 텐데요. 그때 되면요, 사실 꽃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떤 꽃을 먼저 찍어줘야 될지 엄청 망설이게 된답니다. 그렇게 즐거운 비명을 질러가면서 꽃을 찍을 텐데요. 정말 이쁜 꽃을 마음껏 찍을 수 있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셨는데요. 즐거운 시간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꽃보다도 아이들 영양제 주는 그런 영상이었는데요. 앞으로 이 영상 이후에는 아마 이쁜 꽃들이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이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잘 자요.